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네, 리플이 새해 첫날부터 기분 좋은 반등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오늘 오전이었죠. 어, 십이 퍼센트 종가를 마감했고 오늘도 장중에 오 퍼센트 상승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거래대금도 이 위권보다 벌써 두 배나 높은 굉장히 압도적인 거래대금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시장에 집중적인 관심을 계속해서 끌고 있는 리플이고요. 자, 이제 반등 흐름에 이어서 급등 흐름으로까지 연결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리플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려왔는데, 자, 최근 한 달간에 이어져 오던 이 박스권 장세 속에서 어, 고래 세력들은 열심히 활발히 매집을 해왔습니다. 어, 매집한 데이터를 보시면 어, 지난 십육 일자로 해서 팔억 개의 리플이 바이낸스에서 지갑으로 이체가 됐죠. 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체가 됐다는 의미는 이제 더 이상 매매를 하지 않고 장기 보유, 홀딩을 하겠다라는 신호입니다. 이것은 또 다른 표현으로는 이제 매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이조 칠천억 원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친 게 아니고 지난 이십칠 일자에도 약 구천만 개의 리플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됐습니다. 자, 이건 역시도 장기 보유를 그대로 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액은 삼천억 원이죠. 자, 정말 천문학적인 자금들이 이런 조정 흐름을 활용해서 고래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했었던 부분이고, 그 평균 단가가 약 삼천사백오십 원 가량이 됩니다. 그래서 요 라인이 어느 정도 안전 마진이 확보가 된 자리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자, 그래서 고래들도 이 가격을 어떻게든 지켜내야 되기 때문에 이 가격이 이탈이 될 경우 저점에서 강력히 이제 개입을 하면서 계속 들어 올려줄 것이다. 그래서 현재 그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연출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박스권 장세를 이제 돌파를 하게 될 경우 이제 신고가까지 얼마 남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신고가까지 이제 달성하게 될 경우 이제 새로운 지평으로 올라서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아예 없는 것이죠. 그래서 또 한 번 강력한 슈팅이 계속해서 연쇄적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리플의 그런 방향성은 어, 명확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어, 리플이 현재 뭐 이제 최소 구에서 삼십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것은 기술적인 분석이고요. 이 기술적인 분석을 이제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펀더멘탈과 호재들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뿐만이 아니고 우리 코인시장이 자, 올 들어서 이제 알트코인이 시, 어, 알트코인이 시즌이 도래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 알트의 대장인 이더리움과 우리 리플, 어, 리플 코인이 가장 먼저 수혜를 보게 될 것이고, 자, 그에 따라서 리플의 방향성이 명확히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어, 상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피씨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께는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목차 내용 간단히 보시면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투자하실 때 있어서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코인의 용어도 정리를 해 놓았고요. 그리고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이 보조 지표들은 어떤 것들이 있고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면서 우리가 이 투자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루에 십 분 정도 꾸준히 투자해 주시다 보면은 이제 타, 어, 차트 속에서도 안 보이시던 것들이 새롭게 보이시게 될 거고, 이 차트 분석에 대한 새로운 관점들이 이제 생겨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투자하실 때 전문가들의 조언도 많이 참조를 하시는데, 어, 전문가들이 어떤 것을 기준 삼아서 근거를 삼아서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이 실제 이것들은 이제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 되실 거고, 그렇게 전문가의 노하우까지도 우리가 내 것으로 만들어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최소한 잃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게 가장 어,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가 투자라는 이유는, 어, 돈을 벌기 위함이죠. 수익을 내기 위함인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가 고생해서 벌어낸 이 원금입니다. 원금을 어떻게든 지켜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과정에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우리는 돈을 쫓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루 십 분 투자로 기본기를 탄탄히 해주신 것, 이게 가장 먼저 선행이 되셔야 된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여러분 모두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모두 다 챙겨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리플이, 어, 지금 구에서 삼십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역사적인 프랙탈 차트의 유사성을 지금 현재 들고 있는데, 자, 일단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어, 이천이십오 년 가격 전망에 대해서 여러 분석가들이 다양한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특히 분석가 바비는 리플이 이번 강세장에서 십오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을 제시하면서 역사적인 가격 움직임과 프랙탈 패턴에 기반한 기술적 분석을 공개를 했습니다. 어, 전문 매체 비, 어, 뉴스 비티씨에 따르면 이 바비 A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사 년 시장의 사이클을 비교하면서 이전 강세장과, 어, 유사한 패턴이 반복되고 있음을 강조를 했습니다. 어, 작년도에는 리플이 삼백삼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반면에 지난 이천십칠 년도 신고가를 만들었었던 구간인데 이때와 같은 조건에서, 어, 육백이십구 퍼센트 상승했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이러한 증가율 감소 패턴에 따라서 리플이 육백육십오 퍼센트 추가 상승해서 십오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또한 현재 형성 중인 강세 깃발 패턴이 자, 리플을 십 점 오 달러까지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분석가 바시는 어, 리플이 최대 구 달러까지 상승한 후에 한번 이제 조정을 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고, 또 리플의 상승은 이천십칠 년보다 약 사십이 퍼센트 줄어든 규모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리플이 역사적 프랙탈을 충실히 따를 경우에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최대 삼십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최소 우리는 구에서 삼십 달러 요 사이에서 움직임이 나타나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현재 리플은 이 점 일칠 달러를 넘어서 현재 이 점 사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고, 또 시장은 이 리플의 향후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리플의 차트 패턴 그리고 프랙탈이 매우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리플의 가격 향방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자, 그럼 이것을 이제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십칠 년까지 이렇게 대칭 삼각형 패턴을 만들어 놨었는데, 이 고점의 추세 저항선이, 어, 어, 추세선이 저항선이죠. 저항선을 강력히 돌파하는 순간 역대급으로 폭등 랠리를 펼쳤습니다. 저점에서 고점까지 육만 퍼센트입니다. 육백 배죠. 백만 원 투자하신 분들 육억 원, 천만 원 투자하신 분들 육십억 원을 만들어 주었었던 정말 역사적인 랠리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삼각형 패턴이 최근 들어서 계속 나타나고 있었고, 이제 그 수렴의 끝에서 최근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이 고점의 추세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제 전고점을 돌파한 상태이고 신고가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신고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그 위로는 이제 매물대가 아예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계속해서 어, 나타나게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이런 차트 관점에서 최소 구에서 삼십 달러까지 전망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기술적인 분석만 우리가 보시면 안 되시죠. 이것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호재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이 일월 이십일자로 게리 겐슬러가 이제 물러나죠. 그러면 이 암호화폐 시장도 새로운 훈풍이 불어오게 될 것이고, 자, 그에 따라서 리플 랩스 측에서도 기업 공개에 착수한다는 소식을 밝혔습니다. 자, 그동안 에스이씨와의 법적 공방이 시작되기 전부터 지속적으로 아이피오를 예고해 왔었는데 이 겐슬러의 벽에 맡겨서 계획을 철회를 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제 겐슬러는 물러난 사람이기 때문에 판세는 완전히 백팔십 도 뒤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리플랩스 측에서는 에스이씨와의 분쟁 등으로 인해서 미뤄왔던 아이피오에 곧 착수할 것이다 라고 밝힌 것이죠. 자, 이번 리플의 아이피오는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이미 본격적인 아이피오 준비는 마친 상태이고, 자, 리플랩스 측의 주가는 약 육백 달러, 그리고 리플의 가격은 삼십오 달러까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보시면 음, 자, 이제 리플 가격이 이 점 사일 달러입니다. 자, 그러면 삼십오 달러 기준했을 때 이 점 사일 달러, 앞으로도 열네 배, 열다섯 배 정도의 수익 구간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리플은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도 이미 출시가 됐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리플의 씨이오는 결제 혁명의 핵심이 될 것이고, 또 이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 대해서 기축통화 리플의 역할은 중축일 것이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한화 삼천팔백오십 조, 거의 사천조 원에 육박하는 천문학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일월 이십일자로 해서 겐슬러가 물러나게 될 것이고, 또 내년도 이제 올해죠. 자, 에스이씨는 모두 다 대부분이 이제 공화당에서 차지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규제 정책에서 벗어나서 성장 정책으로 변하고 있는 그런 과도기인 만큼, 자, 올 한 해는 우리 코인상에 굉장히 강력한 훈풍이 예상되고 있는 바이고요. 자, 그에 따라서 리플도 이제 이티에프와 이 아이피오 등이 하나둘씩 진척이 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까지 함께 가세하면서 정말 역사적인 폭등 랠리를 통한, 어, 계속해서 보여주게 될 것이고, 이 과정에 리플은 엄청난 수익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수익이 수익에만 그치는 게 아니고, 어, 리플 토큰의 소각으로 이어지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소각이라고 하는 것은 불태워서 없앤다, 사라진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리플의 전체 물량이 자, 계속해서 이제 줄어들게 되는 것이고, 그에 따라 희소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가격 급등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와도 동일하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이미 리플의 씨티오가 어느 정도 이 부분을 좀 언급을 했었습니다. 최근에도, 어, 이전에도, 어, 커뮤니티에서 이 리플사가 보유하고 있는 리플을 소각하도록 강제할 수 있다. 자, 그리고 투자자가 원할 경우에는 사내 물량도 소각 가능하다라고 좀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리플 보유자의 대다수가 규칙을 변경해서 회사가 보유한 리플의 물량 관리 방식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이의를 제기한다라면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투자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좀 덧붙였고, 또 여기에 대해서 리플의 씨이오도 소각 가능성은 배제하지 않는다라고 밝힌 바가 있죠. 자, 그리고 씨티오가 얘기했었던 리플의 물량 관리 방식, 자, 이것이 바로 lockup 해제를 의미하고 있는데, 자, 어제도 lockup 해제가 십억 개가 됐죠. 매월 초마다 이렇게 lockup 해제가 십억 개가 되고 있는데, 어, 전체 물량이 천억 개입니다. 이 중에서 오백칠십억 개는 현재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고, 나머지 사백삼십억 개의 물량이 lockup이 돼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lockup되어 있는 것 중에 약 십억 개가 해제가 되면은 전체 물량 대비 약 일 퍼센트죠. 자, 그러면 일 년으로 따지면 십이 퍼센트입니다. 엄청난 물량이 계속해서 풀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것은 유통량을 지금 희석을 시키게 되면서 리플의 가치를 떨어지게 만드는 굉장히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리플 측에서는, 어, 기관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다. 그리고 판매된 자금으로 사업 자금, 그리고 소송 비용 여러 가지 항목으로 지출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리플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굉장히 부정적인 요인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굉장히 안 좋다, 좀 달갑지 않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이렇게 뭐 스테이블 코인과 아이피오 그리고 이티에프로 인해서 리플은 정말 막대한 수익이 어, 생겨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lockup 해제할 이유가 없죠. lockup 해제의 뭐 이제 이 사업 자금을 어, 이제 이미 이제 이런 수익으로 인해서 사업 자금이 충분히 어, 융통이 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사업 자금을 따로 마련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명분 자체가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사백삼십억 개 어, lock-up이 되는 물량은 어, 일부는 이제 금융기관들에게 판매를 할 것이고, 나머지 대부분의 물량은 이제 자사주 매입으로 어, 이어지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사주 매입, 이제 흔히 buyback이라고 하고, 이것을 결국 소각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어, 최근 삼성전자도 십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하면서 육만 전자 회복의 길을 열어갔죠. 그래서 이 리플 측도 자, 이미 뭐 부자 기업이긴 하지만, 어, 여러 가지 이제 호재들이 하나둘씩 계속 터져나가면서 더 큰 부자가 되게 될 것이고, 이제 자사주 매입은 우리가 너무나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자사주 매입이 결국 소각으로 이어지겠구나. 자, 실제 이 리플의 씨티오도 자, 최근에 이 열 배라는 뭐 이제 의미심장한 트윗을 올렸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 혹시라도 뭐 소각이 이 이슈로 좀 연결되지 않을까라고 좀 우리가 기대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로 우리가 좀 바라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앞으로 이 리플의 명확한 방향성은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겠구나. 이런 시나리오를 우리가 꼭 여러분께서도 하나쯤은 장착해 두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이렇게 리플이 여러 가지 호재가 좀 있긴 하지만 한 번에 급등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을 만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런 조정 구간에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시는 거고요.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을 활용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으로 꼭 바라봐 주셔야 됩니다. 자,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해주셔야 될 것은 바로 비중 관리죠. 비중 관리라고 하는 것은 상승 조정이 반복되는 가운데 이런 장대 양봉이 뜨는 고점 구간에서는 추격 매수가 많이 발생하죠. 포모라고도 합니다. 포모는 남들은 다 수익을 내고 있는데 아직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이 나 혼자만 뒤처지는 것 같은 어떤 초조감, 두려움, 박탈감을 의미합니다. 시장이 상승할수록 이런 박탈감은 더욱더 극에 달하면서 포모 심리가 극에 달하고 그때 무지성으로 추격 매수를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이때가 굉장히 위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기 고점에서는 우리 미리미리 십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 비중은 먼저 자발적으로 덜어내실 거고, 이렇게 공포에 휩싸이는 이 매도 구간에서는 우리가 반대로 덜어낸 비중을 실어가는 거죠. 이것을 바로 비중 관리라고 하고요. 비중 관리를 해주다 보면은 우리가 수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평균 단가도 안전하게 관리를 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것을 계속 반복해 주다 보면은 우리가 이런 조정 구간에 멘탈이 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멘탈을 잡아나가면서 새로운 기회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은 제가, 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코인시장 전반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경제 전문 연구기관 스테노 리서치에선 이 암호화폐 규제 변화 그리고 미국 금리 인하를 이유로 해서 이천이십오 년 암호화폐가 최고의 한 해를 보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 자, 올해 또 본격적인 알트코인 시즌이 열릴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작년도에는 비트코인이 수차례 최고가를 경신했던 반면에 알트코인들은 전고점과는 다소 거리가 먼 한 해를 보냈습니다. 자, 이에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시장 유동성을 흡수 그리고 강세장의 정점으로 꼽, 어, 꼽히는 알트 시즌은 아직 도래하지 않았다라는 평가이죠. 자, 그리고 보고서에서는, 어, 미국의 새로운 행정부 등장으로 암호화폐의 전례 없는 규제 환경이 갖춰질 것이고 금리 인하와 유동성 개선 등 다양한 거시 경제적 환경은 이천이십오 년 암호화폐 시장을 강세로 이끌 것이다 라면서 기관들의 암호화폐 채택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 이런 조건들과 환경들을 계속해서 갖춰져 나가고 있죠. 어, 최근 뉴스를 보시면 이 이제 국가들의 이제 채택 증가가, 어, 발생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은 전환점의 해를 맞이할 것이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 어, 실제 이 미국만 비트코인을 보유하나 중국과 러시아도 비트코인 비축가들을 만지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러시아 같은 경우도 국제무역에 암호화폐를 사용하겠다, crypto 무역을 공표를 이미 했습니다. 자, 지난달 이 푸틴 대통령은 국제무역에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법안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중국 같은 경우도 홍콩을 앞세워서 현재 외환준비금에 비트코인을 포함해야 된다라고 현재, 어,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미국과 중국 그 외 다수 국가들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패권 전쟁을 현재 계속해서 펼치게 될 것이고, 이것은 결국 글로벌 포모까지도 촉발을 시키게 될 것입니다. 자, 포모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두려움, 초조감, 박탈감을 의미하고, 이런 박탈감이, 어, 계속해서 극에 달하게 되면서 이제 이 개인들과 기관들의 이런 차원을 넘어서 글로벌 바로 국가 단위에서 포모가 발생하면서 우리 코인시장의 방향성이 정말 강력하게 나올 수 있는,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들과 환경들이 이미 갖춰져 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런 강세장이 펼쳐짐에 따라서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코인, 바로 리플 코인과 이더리움, 이런, 어, 대장들, 대장 코인들을 더욱더 집중을 해줘야 되고, 현재 리플은 그 대장 코인들 중에서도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조정 구간이 우리가 절대 털릴 필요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초반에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고래 세력들도 굉장히 최근 들어서 급격한 이제 단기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삼조 원이 넘는 엄청난 자금을 매집을 한 만큼 앞으로 강세장으로 계속 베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조정 구간에 절대 털리시면 안 되시고, 비중 관리를 통해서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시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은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저는 텔레그램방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